안녕하십니까, 쫑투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브이 파이브를 지금 산 지가 이제 한 삼 주 정도 됐어요. 삼 주 동안 이제 차를 타면서 차가 어떤지 그런 거에 대한 리뷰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리뷰 영상을 업로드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이브이쓰리는 조금 작은 감이 있고, 그렇다고 해서 이브이나인은 너무 큰 것 같고, 중간 사이즈가 이브이 파이브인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세그먼트, 자, 스포티지 그리고 소렌토, 그 정도 크기의 이제 자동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포티지의 전기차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출시부터 논란이 많았던 EV5. 자, 이 차는 정말 괜찮은 차인지 아니면 좀 아쉬움이 많은 차인지 한번 제가 솔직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브이 파이브는 세 가지 라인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에어, 어스, 그리고 지티 라인. 근데 제가 구매한 차는 지티 라인 풀옵션이고요. 가격은 육천이백 좀 넘었어요. 육천삼백 조금 안 되는 가격에서 보조금 받고 오천백이 조금 안 되게 구매를 한 차량입니다. 언락을 했을 때, 자, 요런 식으로 지금 어, 불이 싹 들어와요. 어, 되게 이쁘게 들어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게 이 언락을 했을 때 요 이제 웰컴 이 불빛들이 조금 더 이쁘고 조금 더 화려하게 들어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어, 그런 약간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도 뭐 크게 음, 나쁘진 않아요. 저는 Snow White Pearl인데요. 외장이 총 아홉 가지 색상, 실내 네 가지 색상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Snow White Pearl은 색깔이 이렇게 보면 그냥 흰색이에요. 그쵸? 이렇게 가까이 보면 이렇게 좀 촘촘하게 이렇게 펄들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Snow White Pearl은 이제 가격이 팔만 원이 추가가 돼요. 저는 EV5 중에서 그냥 흰색이 가장 깔끔하고 이쁘고 가장 무난한 것 같아서 Snow White Pearl을 했는데, 제가 자꾸 옆에 왔다 갔다 하니까 얘가 이제 문이 잠겼다 닫혔다 하는 건데 여러분들 그냥 좀 이해해 주세요. 색상이 아홉 가지 중에서 매트 그린 색이 있습니다. 매트 그린 색이 약간 무광인데 가격이 삼십만 원인가 추가가 돼요. 무광이 관리나 손질하기가 좀 힘들어서 저는 그 색상을 선택하지 않았는데, 취향이 조금 특이하다거나 조금 독특한 어, 그런 거를 원하신다면 그 매트, 그 무광색을 추가하시는 것도 어, 괜찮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지티 라인과 에어 어스 라인의 가장 다른 점은 외관입니다. 외관. 프론트 범퍼 디자인이 차이점이 좀 있어요. 지티 라인은 약간 스포티한 느낌의 사선 그릴 패턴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랑 이쪽이 색상이 같은 색으로 나와요. 저는 이제 화이트 펄이라서 여기 같이 흰색 흰색인데 이쪽이 이제 지티 라인은 색상이 똑같습니다. 요거 약간 특징이고요. 반면에 EV5 에어 어스 trim은 프론트 디자인이 다르죠. 노멀 프론트 범퍼와 스포티한 느낌보다는 약간 볼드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색상이 어, 다릅니다. 요런 디자인들 때문에 지티 라인이 에어 어스 라인보다 실제로 봤을 때 조금 더 외관이 커 보이는 느낌이 납니다. 그게 아마도 이제 요 디자인 때문이 아닐까. 그리고 또 다른 것이 바로 휠입니다. 휠. 같은 십구 인치지만 지티 라인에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이런 휠이 들어갔고요. 에어 어스에는 이 휠을 적용하고 싶어도 이제 적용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보시는 이 휠은 지티 전용 휠이고요. 에어 어스는 휠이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드 미러가 다른데요. 디자인이 다르다고는 하는데 저는 이제 이게 어떤 부분이 다른지 크게 이렇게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 사이드 미러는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티 라인과 에어 어스가 이제 모양이나 이런 게 좀 다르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실내의 핸들, 스티어링 휠에서도 차이가 있는데요. 지티 라인에는 쓰리 스포크 휠이 적용이 되었고 에어 어스 라인에는 투 스포크 휠이 적용이 됐습니다. 개인적으로 투 스포크 휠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이브이 파이브가 스포티지급이라고 했는데 소렌토랑 같이 있어도 그 크기가 밀리는 느낌이 안 들어요. 빵이 되게 큽니다. 그 이유가 제 생각에는 이브이 파이브가 지금 이 높이가 되게 높습니다. 스포티지나 소렌토급이랑 비교를 해봐도 이브이 파이브가 높이가 확연히 높아요. 이것 때문에 차박에 특화된 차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브이 파이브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 평탄화. 제가 평탄화 한번 시켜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완벽한 평탄화가 됩니다. 완벽히 누워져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앉아있을 때 천장에 제 머리가 거의 닿을 듯 말 듯 합니다. 굳이 이렇게 허리를 숙인다거나 목을 숙인다거나 이렇게 하지 않아도 앉아가지고 여기서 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요 높이 때문에 소렌토나 어, 이런 차들하고 옆에 붙어 있어도 차가 그렇게 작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이고, 아유. 근데 이브이 파이브가 일반적인 에스유브이보다 트렁크 공간이 좀 작다는 느낌이 들어요. 실제로 소렌토나 스포티지보다 길이 자체는 짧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확실히 작은 게 맞더라고요. 그래도 일상생활 하는 데는 크게 불편함은 없는데 짐을 실을 수 있는 트렁크 공간이 좀 작다, 어, 요게 조금 아쉽다라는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이브이 파이브가 이게 평탄화 자체가 왜 이렇게 잘 되는지 봤더니 어, 이거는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폴딩을 했을 때 좌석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 밑에 좌석이 안으로 내려갑니다. 밑으로 내려가면서 완전 일자 평탄화가 만들어지거든요. 자, 다시 올릴 때는 보세요. 자, 올라오죠. 그리고 내려갈 때는 자, 밑에 좌석이 내려갑니다. 밑에 좌석이 내려가다 보니까 완전 완전 백 퍼센트 평탄화가 가능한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정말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브이 파이브를 선택하게 됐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 바로 이 이백이십 볼트짜리 코드가 있다는 거. 어. 저희는 이제 차박이나 캠핑을 좀 하는데 너무 유용하게 쓰일 것 같은 거예요. 바다 수영이라든지 이제 뭐 냇가 쪽에 가서 수영을 하고 드라이기를 꽂아서 머리를 말릴 수도 있고요. 겨울에 이제 차박을 할 때 전기장판을 꽂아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름에는 이제 선풍기 같은 거 꼽아가지고 어, 사용하기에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이 부분은 정말 너무 괜찮은 옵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차박을 가면 요 코드가 이제 얼마나 유용하게 쓰이는지 어, 한번 더 그때 또 영상을 또 찍어서 어, 여러분들에게 또 이제 한번 소개하고 업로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브이 파이브는 이제 앞쪽에 충전구가 어, 있습니다. 사백 볼트까지 지원해주는 전륜 구동. 보통은 우리가 차를 이제 후진으로 주차를 많이 하잖아요. 앞쪽에 이 충전구가 있다는 게 살짝 불편함이 있긴 하더라고요. 앞으로 주차 시에는 불편함이 거의 없는데 보통은 저희 나라에는 보통 후진 주차를 많이 하니까, 근데 요것도 이제 약간 불편한 음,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차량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 열에 앉았는데 이 열 이 공간도 어, 충분히 어, 넉넉합니다. 넉넉하고 EV5 요거, 자, 식탁. 자, 아직 써보진 않았어요. 식탁을. 있으면 상당히 어, 편할 것 같아요. 뭐 음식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고 먹기에도 좋고, 핸드폰 같은 거 이제 이렇게 고정해 놓고 이렇게 보고 가기에도 좋고, 식탁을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 있으면 언젠가는 이제 또 유용하게 한번 써먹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원래는 여기에 이제 냉장고가 들어가요. 어, 요 냉장고가 좀 빠진 게 어, 조금 아쉽습니다. 요 냉장고가 좀 있었으면 좀 어땠을까, 더 좋지 않았을까. 뭐 냉장고가 있다고 해서 막상 또 쓰지는 않을 것 같아요. 쓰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있는 거랑 없는 게 또 기분 차이라는 게 있으니까 이제 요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이 열에서 여기서 이제 에어컨 온도를 이제 조절할 수 있는 이렇게 버튼들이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 이 열에 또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의자가 뒤로 더 안 넘어갑니다. 딱 여기에서 이제 끝났거든요. 요게 또 이제 조금 아쉽다. 이게 살짝만 뒤로도 좀 제껴지고 하면 조금 더 이제 편하게 어, 차를 타고 탑승하고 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이제 약간 그런 아쉬움이 조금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에 이제 요렇게 내리면 이제 요렇게 컵 홀더가 있습니다. 컵 홀더를 안 쓰겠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여기 수납 공간. 근데 요 수납 공간은 뭐 그렇게 쓰일 것 같지는 않아요. 보통 요렇게 이제 컵 홀더로 많이 쓸 것 같고, 여기에 이제 요런 것들이 이제 좀 열릴 수 있게끔 만들었으면 또 수납 공간이 또 더 좋지 않았을까, 어, 그런 약간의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운전석에 탑승을 해서 이제 첫 번째로 딱 느끼는 게 뭐냐면 굉장히 조용하다. 어, 물론 이중 적합 유리라서 이제 조용한 것도 있겠지만 나중에 이제 시승할 때 시승을 하면서도 차가 얼마나 조용한지 영상으로 이제 전달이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기차가 저는 처음이에요. 전기차를 딱 탔을 때도 딱 처음 느낌이 뭐냐면 되게 익숙하다. 이 익숙하다라는 느낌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새로운 기능들이 많이 추가가 되어 있고 여러 가지 기능이 추가가 되었지만 일단은 익숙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도 되고요. 애플의 카플레이도 됩니다. 그리고 계기판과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는 차량도 많거든요. 테슬라 주니퍼 Y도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습니다. 계기판과 여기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 없고가 뭐가 그렇게 큰 차이가 있겠냐 하겠지만 어 뭐 차이가 없다면 없을 수도 있지만 차이가 크다면 엄청 커요. 그래서 EV5 같은 경우는 기존의 차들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차를 탔을 때 아주 익숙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반면에 테슬라 주니퍼 Y는 요런 이제 계기판이라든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어요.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는 테슬라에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브이파이브는 일단 처음 타봐도 익숙함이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차량용 방향제를 하나 소개해 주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 화면으로는 아마 안 느껴지시겠지만 지금 요 차 안에 이제 향이 지금 너무 좋습니다. 처음에 제가 이제 방향제를 두 개를 샀어요. 요 방향제가 그렇게 향이 좋지가 않은 거예요. 세지도 않고 좀 머리도 좀 아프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향이 좀 너무 좀 싼 향 이렇게 나면 약간 머리도 아프고 약간 멀미도 어, 할 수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던 와중에 이제 선물을 받았는데 지금 보시는 이 제품입니다. 블로그나 여러 곳에서도 광고도 많이 하고요. 소비자들의 찐 리뷰도 정말 많은 방향제인데요. 바로 벤볼릭 차량용 방향제입니다. 일단은 냄새가 너무 좋아요. 냄새가 진짜 너무 좋고 다른 방향제에 비해서 이제 향이 정말 잘 납니다. 향이 정말 잘 나고 향도 은은하게 지속력도 되게 좋아요. 일단은 깍부터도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그쵸? 꼭 이제 요렇게 안에 열면 이제 요렇게 오일이 들어있어요. 이게 오일이 들어있는데 이 오일을 요렇게 이제 좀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요렇게 좀 떨어뜨려 주시고, 떨어뜨려 주시면 이제 얘들이 흡수를 하거든요. 흡수를 하면 이제 그대로 이제 꼽으시면 됩니다. 아, 이 방향제가 오일로 되어 있어서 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속력도 굉장히 오래 갑니다. 보통 방향제가 초반에는 냄새가 되게 세잖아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냄새가 점점 이제 줄어들어요. 그리고 이제 그 날짜도 좀 싼 거를 사면 이게 며칠 안 갑니다. 지금 이 벤볼릭 같은 경우는 지금 삼 주가 됐거든요. 근데 냄새가 아직까지도 되게 은은하게 냄새가 되게 잘 가고 있습니다. 벤볼릭 요 차량용 방향제는 요렇게 이제 돌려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이제 입구가 많이 벌어져요. 그러면 냄새가 좀 많이 나오고요. 어, 난 냄새 많이 나오는 게 싫다. 그러면 요렇게 또 돌려주시면 또 이제 입구가 작아져서 요 냄새 나오는 양도 조절을 할 수 있는 방향제입니다. 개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이제 많이 향이 많이 나게 하고 싶으면 많이 나게 하고, 적게 나게 하고 싶으면 적게 나게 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여기 안에서 요렇게 돌려가지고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게 어, 이것도 되게 큰 배려인 것 같아요. 이게 별거 아닌 건데 어, 요런 작은 배려들 때문에 정말 찐 리뷰나 어, 블로그에서도 홍보도 많이 하는 것 같고 어, 정말 괜찮은 방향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바로 이 롱 클립인데요. 보통은 클립이 짧아서 못 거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벤볼릭은 짧은 것과 긴 클립을 다 줍니다. 보통은 클립이 이제 짧아가지고 이제 요런 데 안 맞는 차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벤볼릭 같은 경우는 짧은 클립과 이렇게 긴 클립을 다 같이 줘요. 긴 클립과 짧은 클립을 같이 줍니다. 벤볼릭에서는. 내가 짧은 클립을 쓰겠다 그러면 이제 짧은 클립으로 쓰시면 되고, 난 송풍구가 좀 깊게 있어서 이게 긴 거를 좀 써야겠다 그러면 이제 요 긴 클립을 쓰시면 돼요. 뒷부분이 요렇게 이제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자석으로. 그래서 요렇게 이제 딱 갖다 끼우면 바로 그 색상도 되게 이쁘고요. 이제 차랑 차 색상이랑도 너무 잘 맞아 떨어져서 어, 한층 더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색상은 블랙, 실버, 핑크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자신의 차량에 맞는 색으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향 같은 경우는 일곱 가지 향이 있는데 저는 블랙체리 향으로 했거든요. 발한력이 너무 좋고 지속력 또한 너무 좋습니다. 웬만한 두 개 방향제 몫을 요 벤볼릭 하나가 지금 다 한다고 전 생각이 들어요. 그 정도로 향도 잘 나오고 지속력도 좋고요. 냄새가 진짜 너무 좋아요. 냄새가 은은하게 되게 오래 갑니다. 차량용 방향제로는 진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리뷰라는 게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돈 받고 써주는 리뷰가 있고 진짜 소비자들이 느껴서 써주는 이제 그런 찐 리뷰들이 있잖아요. 리뷰가 진짜 찐 리뷰가 진짜 많습니다. 저도 이거 찐 리뷰 보고 오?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색상이라든지 향이라든지 각자 취향에 맞게끔, 그리고 자신의 차에 맞게끔 벤볼릭 프리미엄 방향제 한번 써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자동차는 공간을 활용하는 공간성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EV5 같은 경우는 공간성이 나쁘지 않아요. 센터 트레이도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이제 무선 충전 패드도 있고요. 컵 홀더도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저희 컵 홀더를 안 쓸 때는 이렇게 접어 놓으면 자, 여기를 좀 더 넓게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쓸 때는 이제 여기를 톡 눌러주면 컵홀더로 이제 변하니까 컵홀더로도 쓸 수 있습니다. 요런 아이디어가 어, 이브이 파이브에 참 잘 적용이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저는 지금 이제 좀 이것저것 많이 넣어놨는데 여기 안에 공간성도 상당히 이제 넓고 쓰기가 괜찮아요. 발 밑에 센터 트레이도 공간이 좋거든요. 물건을 보관하기도 좋고요. 핸드폰 충전을 하고도 이렇게 핸드폰을 놔두기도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지금 카메라 이제 배터리를 지금 충전을 하고 있어요. 얘를 이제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제 선이 이렇게 꺾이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밑에다가 음, 요렇게 보관성도 참 좋은 것 같고요. 요 밑에 여기도 참 쓰기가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별거 아니지만 여기 보면 이제 요렇게, 자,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이제 요렇게 걸이가 있어요. 걸이가 여기에 이제 보통 가방 같은 거 요렇게 걸어놔도 되고, 비닐봉지 같은 거 이렇게 하나 걸어서 옆 쓰레기 보관하고 이러는 걸로 이제 쓰기도 참 좋고요. 요런 것들은 참 세심한 배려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는 차량을 시승을 하면서 좀 더 많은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도로에 나와서 어 제가 엑셀을 어느 정도 좀 밟아봤는데 일단은 차가 굉장히 조용합니다. 이중적합 유리 때문인지 기술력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쨌든 차가 굉장히 조용합니다. 자, 이번에 이브이 파이브는 사운드도 많이 바뀌었어요. 방향 지시등이라든지 비상등 같은 경우에 사운드가 많이 바뀌었는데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방향 지시등을 한번 넣어볼게요. 예전처럼 좀 투박한 소리가 아니라 좀 경쾌한 소리로 바뀌었어요. 이번에 EV5 사운드는 사람들이 다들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요. 비상 깜빡이 같은 경우도 소리가 상당히 경쾌하면서도 귀에 거슬리는 소리가 아니거든요. 자, EV5 하면 중국에서 판매를 하다가 실패한 차라는 그런 꼬리표가 항상 따라다니는데요. 근데 중국에서 출시한 이브이 파이브랑 국내 출시 이브이 파이브는 겉모습만 똑같고 속은 완전히 다릅니다. 냉장고라든지 트렁크 쪽에 그 테이블 같은 거, 그게 빠진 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는 할 수 있는데요. 안에 들어가는 엔브이에이치라든지 배터리는 완전히 다릅니다. 전기 모터나 인버터 같은 경우도 완전히 다르다고 합니다. 배터리도 씨에이티엘사의 배터리가 들어갔습니다. 그건 다들 아는 사실일 거예요. 이 씨에이티엘이라는 배터리 회사는 세계 일 위 회사입니다. 세계 일 위 배터리 기업이고요. 물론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도 전 세계 거의 일 위에 어, 준하는 배터리인데 이 씨에이티엘 배터리도 세계 일 위 기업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씨에이티엘 이게 배터리가 이제 중국산이거든요. 이제 중국산 배터리가 들어갔다는 이유로 일단은 이브이 파이브가 나올 때부터 엄청나게 논란의 차였어요. 그런데 이 씨에이티엘사 배터리는 비엠더블유, 벤츠, 그리고 테슬라에도 배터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씨에이티엘사와 다년간 공급을 하는 계약을 맺었고요. 벤츠 같은 경우도 앞으로 나오는 차세대 벤츠 어, 전기차 모델에는 씨에이티엘 배터리를 사용하겠다라고 이렇게 계약도 맺어져 있는 상태고, 테슬라 같은 경우도 씨에이티엘사의 배터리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모델에 어, 이 씨에이티엘사의 배터리가 적용이 됐는지는 아직 밝혀진 바는 없지만 일단 테슬라도 씨에이티엘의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브이파이브가 씨에이티엘사의 배터리를 사용했기 때문에 차가 하급이다, 안 좋다, 이렇게 그냥 무지막지하게 그냥 돌려 까버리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씨에이티엘사의 배터리를 사용한다고 하니 한때 그런 루머가 좀 돌았습니다. 니로나 코나도 이 씨에이티엘의 배터리를 사용하거든요. 그 차에 쓰다 남은 배터리를 소진하기 위해서 이브이파이브에 씨에이티엘 배터리를 탑재를 했다라는 그런 이제 루머도 좀 돌았는데,
이 뭔 개소리야!
니로나 코나에 사용한 배터리랑 이브이파이브에 들어간 씨에이티엘 배터리는 완전히 다른 거라고 합니다. 그거는 이제 아니라고, 기아 측에서도 그건 아니라고 발표를 했어요. 제가 지금 주행을 하면서 아까도 굉장히 조용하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중 적합 유리가 들어가 있어서 조용한 것도 있고요. 이제 하부 쪽에 방음을 더 추가했다고 합니다. 바퀴 쪽에 전기 모터도 흡입재를 더 많이 추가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차가 특히 더 조용하다고 합니다. 이브이파이브가 중국에서 먼저 출시를 한 것도 맞는 사실이고, 중국에서 가격이 좀 많이 싸게 출시가 된 것도 사실이에요. 그런데 중국에서 출시한 이브이파이브랑 국내 출시 이브이파이브는 완전히 다르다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이브이파이브가 처음 나올 때부터 논란의 중심에 차였는데 지금도 또 논란이 또 많아요. 차를 사자마자 리어 램프가 나갔다, 그리고 이제 빌트인 캠이 되지 않는다. 이제 이 빌트인 캠이 이제 여기 안에 차량에 탑재되어 있는 블랙박스를 말하는 거거든요. 빌트인 캠으로 들어가려고 여기서 이제 조정을 하면 빌트인 캠에 들어가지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이런 오류가 지금 제 차도 그렇습니다. 저도 지금 한 삼, 사 일 됐거든요. 이 빌트인 캠에 못 들어가는 게 오류가 계속 떠요. 근데 저도 이제 이거를 지금 서비스 센터를 한번 가야 되는데 뭐 어쩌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안 되고 해서 서비스 센터를 못 가고 있는데, 빌트인 캠 오류 같은 경우는 뭐 큰 문제는 아니라고 해요. 그래도 이제 이거 차를 산 지가 얼마 되지가 않는데 사자마자 뭐 램프가 나가고 빌트인 캠에 접속이 안 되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이 이브이파이브의 논란이 사그라들지 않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자꾸 이런 것들이 터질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파요. 마음이 너무 안 좋고 이런 것들이 좀 안 생겼으면 좋겠는데, 이브이쓰리 때도 이제 조립 문제 가지고 말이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브이파이브도 이제 이런 문제들이 좀 생기고 있습니다. 주행에 문제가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이런 문제들 때문에 이제 지금 더 논란이 더 또 가중되고 있어요. 전기차를 저는 이제 이브이파이브를 처음 타보거든요. 근데 전기차가 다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EV5 같은 경우가 차선을 변경한다거나 이 롤이 좀 심합니다. 롤이 좀 많이 심한데 이게 속도가 있는 상태에서 차선을 변경을 하면 롤이 좀 심해요. 지금 화면상으로는 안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차선을 제가 변경을 하면 롤이, 이 차가 약간 이렇게 흔들리는 롤이 좀 심합니다. 이브이파이브가 승차감이 아주 좋은 차는 아닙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차를 타면 막 승차감이 너무 안 좋고 뭐 트럭 탄 느낌이고 그 정도는 아니지만 현 이천이십오 년에 나오는 차들에 비해서는 승차감은 이브이파이브가 좀 확실히 떨어지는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혹시 창밖으로 이렇게 차가 지금 지나가는 걸 보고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제 눈치를 채셨을 텐데, 제가 다시 한번 이제 한번 살짝 악셀을 한번 좀 밟아 볼게요.
자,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아셨을 건데 차가 상당히 잘 나갑니다. 이브이파이브는 전륜 구동 방식의 이지엠피 플랫폼인데요. 기아의 전기차 라인이 되게 여러 라인이 있어요. 이브이투, 이브이쓰리, 이브이포, 이브이파이브, 이브이식스, 이브이나인, 그리고 피브이파이브, 이번에 나온 피브이세븐까지 전기차 라인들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전기차들은 각각이 다 색깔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특징도 다 다르고, 물론 안에 들어가 있는 배터리도 다 달라요. 이제 이브이쓰리랑 이브이포는 전륜 구동 방식의 이지엠피 플랫폼을 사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브이식스와 이브이나인은 후륜 구동 방식의 이지엠피 플랫폼 방식이에요. 그러면 이브이파이브는 이브이쓰리랑 이브이파이브 쪽이냐, 아니면 이브이식스랑 이브이나인 쪽이냐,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이브이파이브도 사백 볼트 지원의 전륜 구동 방식이란 말이에요. 똑같이 이지엠피 플랫폼이기도 하고요. 근데 이브이파이브는 차 이렇게 가속력 자체가 이브이쓰리나 이브이포보다는 이브이식스랑 가까운 것 같아요. 차가 굉장히 경쾌하게 잘 나갑니다. 이브이파이브는 이백십팔 마력이거든요. 이백 마력대 차인데 가속력이라든지 토크가 이백 마력대 차라고는 느낌이 안 올 정도로 차가 잘 나갑니다. 차가 굉장히 잘 나가고, 방지턱을 넘어가는데도 방지턱을 딱 넘어와서 차를 딱 잡아주는 이 되게 괜찮아요. 이브이파이브는. 방금 승차감이 좋은 차는 아닌 것 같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 어, 승차감은 좋은 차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아주 엄청나게 좋은 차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주행감은 굉장히 좋은 차 같습니다. 주행감은. 요즘엔 해가 너무 짧아졌어요. 이게 좀 전에 나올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어둡지가 않았는데 불과 지금 한 이삼십 분 만에 굉장히 어두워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화면이 조금 어둡게 보일 수도 있고, 어, 보는데 조금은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는데, 조금만 이제 이런 부분은 제가 아직 초보다 보니까 이런 시간 개념이라든지, 어, 언제쯤 찍어야지 괜찮은지 이런 걸 잘 모르다 보니까 제가 이제 실수를 좀 하는 거라서 요렇게 요렇게 하면서 저도 이제 배워가는 거니까 너그럽게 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리가또! 에스유브이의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시야 확보가 좋다는 거예요. EV5 같은 경우는 시야 확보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차가 높이가 높다 보니까 시야 확보에 훨씬 더 용이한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 앞쪽으로 이렇게 지금 ambient 같은 경우도 아주 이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속도를 위반하고 있다거나 그럴 때는 이제 여기에 빨간불이 이렇게 뺑뺑뺑 들어옵니다. 한번 보시, 보세요. 자, 앞에 카메라가 있는데 빨간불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요런 부분도 참 괜찮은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보시면 빨간불 두 개 들어와 있는 거 보이시죠? 얘가 이제 전방 주시 카메라인데 전방을 주시를 잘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서 전방 주시를 잘 안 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경고음과 경고 메시지를 띄워줍니다. 자, 요런 것들도 어, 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보조, 안전 보조 장치로 상당히 어, 괜찮은 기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자, EV5 차량 이제 이 드라이빙 모드 다섯 가지가 있어요. 자, 에코 모드가 있고요, 노멀 모드가 있고 스포츠 모드가 있고 my driving이 있고 스노우가 있습니다. 저는 보통 이제 노멀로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 이게 스포츠냐 my drive냐 스노우냐 에코냐 요런 거에 따라서 이제 계기판도 이렇게 조금씩 바뀝니다. 이제 요런데 이제 들어오는 ambient도 변화들이 좀 있어요. 저는 보통 이제 노멀로 하고 다니거든요. 일반 시내에서는 에코 아니면 노멀로 많이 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 에코에서 노멀, 노멀에서 스포츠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에코랑 스포츠랑 비교를 하면 차이가 좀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에코랑 노멀이랑 스포츠랑 한 단계씩을 놓고 봤을 때는 크게 느낌이 확 오진 않아요. 이브이 파이브의 이제 안전장치 중에 하나가 가속 제한 페달 그게 있잖아요. 지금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제가 이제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못 보여드렸는데, 자, 이제 차 막히는 게 이제 어느 정도 좀 뚫렸어요. 지금 이제 여기가 고속도로, 도시고속도로인데 한번 제어장치 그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가다가 밟아버리면
가속 페달을 밟 가속 페달을 밟고 있습니다. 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소리가 떠요. 요때 이제 떼줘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보셨죠? 이게 그냥 밟으면 바로 제한이 걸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밟으면 일단 차가 앞으로 나가요. 일단 나가고 제한이 걸립니다. 보세요.
가속 페달을 밟고 있습니다.
일단 차가 앞에 나가버립니다. 앞으로 차가 한 일, 이 초 정도는 속도가 붙어요. 붙고 갑자기 속도가 싹 줄면서 이 제한이 걸려버리거든요. 이것도 너무 좋은 이제 안전 보조 장치지만 얘가 조금 더 세밀하게, 좀 더 섬세하게, 좀 더 빨리 잡아주면 어땠을까, 그런 아쉬움도 없지 않아 있어요. 일, 이 초 정도면 달리고 있는 상태에서 일, 이 초면 이게 상당히 좀 많이 나갑니다. 많이 나가고 제한이 걸려버리거든요. 안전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 되게 좋은 보조 장치긴 하지만 조금만 더 섬세하게 만들어졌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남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브이 파이브의 smart cruise control도 이제 빠지지 않는 어, 기능 중에 하나예요. 자율주행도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건데, 자율주행은 아직까지는 현 시점에서는 테슬라를 이길 수 있는 차는 없습니다. 테슬라만큼 완벽하게 자율주행이 되는 차가 없어요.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자율주행이 아직은 불법이에요. 그래도 자율주행이 되는 차면 어 그래도 좋죠. 그래도 좋은데 이브이 파이브는 테슬라만큼까지는 아니라도 자율주행이 그래도 좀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smart cruise control이 자동적으로 지금 자동적으로 이제 운전이 되는 거거든요. 또 앞차와의 거리를 자동적으로 이렇게 속도를 줄입니다. 속도 카메라까지도 이제 자기가 다 인식을 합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이 어 이번에 상당히 좀 완성도가 높다라고 하더라고요. 이 속도 카메라나 이런 거에서 자동적으로 속도도 딱 줄여주고, 구간 단속 구간이다, 속도를 몇 킬로로 설정을 해놨든 그 구간 단속 기간이 끝날 때까지는 그 구간 단속에 맞는 속도로 이제 차가 달리고, 그런 것들이 상당히 좀 스마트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브이 파이브 제가 지금 출고받은 지 이제 아직 한 달이 안 됐어요. 한 삼 주? 근데 키로수는 거의 지금 구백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 그 정도 타면서 이제 제가 느낀 리뷰를 영상으로 제가 촬영을 좀 해봤는데, 물론 자동차 전문가만큼은 안 될 거예요. 안 될 건데 그냥 아주 평범한 일반인의 시선에서 일반인이 느낀 거를 이제 제가 도움이 되라고 영상 제작을 좀 해봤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고, 차라는 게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구매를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꼭 어떤 차가 좋다, 어떤 차가 안 좋다, 일에서 열까지 다 좋은 차는 이 세상에 없는 것 같습니다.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차를 구매를 해서 조금 더 나은 삶을 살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